여기는 저희 헤이즈 유닛팀의 성우 형과 대휘의 자켓 촬영 현장입니다. 어, 아, 팬분들이 제가 뭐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입니다, 자켓 촬영 현장입니다, 이거 오프닝을 제가 많이 있더라고요. 편집한 걸 보니까. 그래서 제가 오프닝 요정이라고들 하시더라고요. 이번에도 제 오프닝으로 시작해 주실 거죠? 예, 딱 옷과 메이크업만 봐도 정말 청순돌 아니겠습니까? 저희 이번에 곡이 굉장히 서정적이고 정말 누가 봐도 헤이즈님이 프로듀싱을 했다! 라고 느낄 정도로 곡이 좋아요. 그래서 그 좋은 곡을 저희가 표정으로, 몸으로, 목소리로 표현하고자 열심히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니, 제가 원래 블루베리를 하려고 포도, 자몽 다 블루베리를 하려고 팬사인회에서도 아, 저 블루베리 휘 할 거예요 막 이랬는데 막상 오늘 염색을 하고 나니까 초록색 매생이가 돼버려가지고 오늘은 매생이 휘.
잘하죠. 네. 네, 지금 못 올리죠. 왜냐면 이거 자켓 그거니까. 저번에도 기다렸어요. 그 뮤비날 사진 하나 찍고서는 공개될 때까지. 뮤비날 찍었던 거를 공개될 때까지 한참 기다렸죠. 그걸 한 몇 주 기다려, 한 달 기다렸나? 이 주, 아, 이 주, 이 주, 삼 주 기다렸을 거예요. 어, 이것도 지금 너무 잘 나왔는데 지금 당장 너무 올리고 싶지만 지금은 올릴 수가 없기 때문에 아마 좀 이렇게 또 한, 한두 달, 한두, 한 달이 좀 지난 후에 앨범이 나오고 그때 올릴 때는 더 좋은 사진들을 많이 찍어놔서 아마 대기 순서가 좀 밀려 있을 거예요, 이 사진. 그래서 아직도 공개되지 않은 저의 프사가 많으니까 워너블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이 나오는 것들이 A컷들을 이제 프사로 해놓으면은 사진첩에 즐겨찾기 기능 있잖아요. 하트 해놓으면은 좀 그 중에서 베스트로 뽑아놓은 거. 이제 A컷이 하트예요. 그 A컷들이 한, 한 컨셉당 한 열 장 정도씩 있고요. A컷들이. 그리고 이제 B컷들도 이제 여러 가지 있는데 이제 대기 순서가 이제 밀려가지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나중에 대방출 할 거니까 좀만 기대, 기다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워너블. 오랜만에 찾아온 민현캠입니다. 황제캠. 네, 황제캠인데요. 지금 여기는 어, 유닛 넬팀의 자켓 촬영 현장입니다. 크, 날씨도 너무 좋고 막 오늘 구름 한 점 없는 날씨가 저희를 반겨주는 그런 날인데요. 네, 우리 제가 넬팀의 막내로서 오늘 캠을 들었거든요. 그래서 우리 형님들은 뭐 하시는지 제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아저씨, 아저씨.
예?
네.
어? 아, 아, 뭐야. 이런, 아, 이런, 아, 다짜고짜 갑자기.
네. <laughs> 뭐 하시고 있었어요?
나 당황스러워라.
당황스럽네요.
<laughs> 네?
뭐 하시고 있었나요?
아, 저희 경치가 너무 좋아가지고.
네.
어디 가요?
네, 저쪽에 네,
지금 아 서울 땅 좀 보고 있었어요.
<laughs>
구름도 많고.
네, 구름도 구름 구름 한 점 없다고.
오늘 구름 한 점 없는 날씨인데, 네.
네.
그냥 저는 그냥 뭐 거, 건물 좀 보고 있었습니다.
네, 네, 제가 구름이니까요.
네.
네.
네, 오늘 두 분의 뭔가 의상이나 헤어 메이크업의 매력 포인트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성운 군이 또 확 변신했잖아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아련함과 강렬함이 둘 다 들어가 있는.
비율이 너무 좋아요, 두 분 다. 그냥 막, 그냥, 그냥,
안 몰렸다, 형님.
몇 등신 같아요?
그냥 막 구등. 와, 지금 거의 막 십 등신인데요?
이 붉은 머리 한 이유는요, 약간 음, 강렬함도 있지만 음, 보이지 않는 아련함과 그런,
겉으로는 강한 척 하지만 속에는 아픔이 있는,
그쵸, 보이지 않는 그런 아픔과 상처가 있는 그런 색깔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네.
아, 그래서 제가 이거를, 네.
외강내유.
뭔가 힘들게 촬영하고 있을 다른 팀 동생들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보낸다면.
얘들아, 잘 지내지?
러브하우스?
시골에서 이렇게 막 할머니 할아버지가 이렇게 막 이 잘 지내지?
그거 우리 할아버지 한 거 아니에요?
네.
장난이고, 우리 동생들 어, 너무 보고 싶고 또 형들 없이 어디 아프진 않을까, 또 밥 챙겨주는 사람 없이 밥 굶고 있진 않을까.
네. 아프진 않니 많이 걱정돼 행복하겠지만.
네, 어
역시 낼 팀은 목소리로
서, 서원 모아, 서원 모아.
네, 뭐,
하나, 둘, 셋, 파이팅!
목소리로 화이팅!
하나도 안 맞죠? 네. <laughs>
<laughs> 형은 항상 응원한단다. 힘내고 밥 잘 챙겨 먹고 사랑한다.
과연 다른 유닛 친구들이 보고 싶어 할까요?
네. 아, 당연하죠. 지금 막 평소에 제가 동생들한테 인기가 많은 걸로 또 이게 유명한데
알죠? 그리고 났으면 편집되고 다니엘 보드 타고 막 웃으면서 <laughs> 웃으면서 나오는 거.
같이 없으니까.
야, 잠깐만, 깜짝이야.
왜?
지성이 형 너무 잘생기게 나와.
어?
나 카메라 보고 있는데
아, 나 깜짝, 나 진짜, 나, 방금 나 진짜 뒤에 귀신 있는 줄 알고 나 진짜 깜짝 놀랐어.
깜짝 놀랐어. 아니, 나 진짜 깜짝 놀랐어. 너무 잘생기게 나와.
잠깐만.
대박이야.
와, 진짜 오늘 약간 미모 포텐 터져가지고 난리 났어요, 진짜.
와, 뭐야. 아, 안 되겠어. 짜증나.
제가 염색을.
에이씨. 이제 지성캠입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곧 발매와 동시에 월드 투어가 확정이 돼가지고 워너블에게 저희는 어, 멋진 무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부터 열심히 준비할 거고요.
네. 아, 진짜 오늘 잘생겼다. 네.
네, 오셔가지고 어, 즐거운 추억 많이 만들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한마디 짧게 부탁드릴게요.
돌아버려!
안녕, 워너블.
저 형이 뭐야?
어, 이거 뭐야? 그러게요. 아유, 이 미성년자들. 이렇게 보면 제가 동생 같지 않아요?
그죠?
영현 씨, 포즈 잡아주세요. 이거는 제가 볼 때는 형님, 제가 볼 때는 이거 이거 인생 인생작입니다.
인생 컷이요? 아, 그 봐봐. 야, 근데 봐봐, 이렇게 이게 자세 잡아봐봐요. 어때요? 괜찮지 않아요? 나, 나 특별하게 여기가 좀 신경 썼어요. 턱선이.
한 장 더 찍어주세요.
둘, 셋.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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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뭐가 됐어요?
됐어. 그냥
아, 뭐 이렇게 약간 좀 기울어서 찍은 것 같던데 그 뭔 차이예요? 그거?
봐봐, 봐봐, 봐봐.
네?
다른다니까? 달라요.
아, 이 카메라 감독님 못 믿겠어. 이상한 이상한 카메라 감독님이야.
달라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다드 유닛이에요. 어, 여기는 어디예요?
관린 머리 이쁘네요. 어린 왕자 같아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Yes.
어, 여기는 어디예요, 지훈 씨?
안녕하세요.
여기 어디예요?
여기는 이제 유닛 앨범 자켓 촬영 현장입니다.
음. 음. 오우 yes, 한국말 잘한다. 어, 어때요? 촬영 지금까지 잘 되고 있어요?
네. 어. <laughs> 네, 지금까지 촬영 현재 매우 잘 진행되고 있고요.
아까 그 면도 그 그거 봤는데 그 바란데 어때요? 얼굴 따가
아, 면도했어요?
네.
아, 진짜로?
어때요?
네, 느낌이 너무 좋, 너무 느낌 너무 좋았고요.
진짜요? 어떤 적으로
이제 이제 집에서 면도 안 하고 여기 와서 면도 할까 봐요.
아, 그럼 더 많이 나가요.
네. 아,
어, 아무튼 저희가 지금은 현재 시간 거의 열 시 십 분 되죠? 음, 열 시 오 분, 네, 맞습니다.
열 시 오 분.
어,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요. 워너블 지금 워너블 지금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 셋이 아무리 기나긴 촬영이 돼도 저희 워너블을 생각하면서
아파. 어? 아, 잠깐만. 지금 딱 봤는데 지영 씨 오늘 패션 포인트.
아.
어이구 아주 어마어마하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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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지영 씨 오늘 어이구 오늘 패션 포인트 아주 그냥 아이고 아이고 어이구.
슬리퍼 신고 오신 거예요? 지금? 주머니에 손 넣고 슬리퍼 신고 아주.
어, 아이고 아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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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저희 네, 이번 저희 셋 다 멋있는 것 같은데?
아, 진짜.
화이팅 한번 할까요?
어, 예, 예. 오케이.
하나, 둘, 셋. 다드 유닛
화이팅!
아, 다시 다시 다시. 어, 보여드려요? 오케이, let's get. 중간에 손 놓고, 어? 딱. 한 손 딱 넣어. 한 손 딱 넣어. 자. 사실 경기를 보셔야 돼요. 저희. 약간 우진이처럼 잘 뛰는 친구들이 사이드에 이렇게 있어주면은 제가 찌르는 그런 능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많았어요. 되게 뭐 사이드에 있으면 호날두였고요. 뭐 파브레가스 프리킥 찰 때는 그때 제 찰 때는 호날두, 파브레가스. 꼭, 꼭 한국 국가대표가 되는 게 꿈이에요. 결국 한국 국가대표 축구선수가 되겠습니다. 경기장을 누빌 거예요. 보여드릴게요. 기대하세요. 오! 헛! 이게 전까지만 아시죠? 오늘 안 된다. 오늘, 오늘 안 돼. 오늘 컨디션이 컨디션 컨디션 스카프 때문에 그러네. 이게 스카프 때문에. 스카프.
What's up? What's up, everyone? Yo. 나 지금 오케워너원 거칠해야겠다 이거. 흐차. 스케이트보드요. 예, 타고 한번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et's go. 에이. 진짜 좀 멋있지 않아요? 되게 자연, 자유분방함을 표현하고 싶은 저희 노래 컨셉이랑도 잘 맞는 것 같아서 일단 기분이 너무 좋고요. 우리 워너블 또 우리 노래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네. 빠빠릉.